안녕하세요. 주부앤잡너 하바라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인생을 망치는 절약 습관 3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절약이 아니라요, 나쁜 절약이래요. 그래서 에? 나쁜 절약? 자, 이거는요, 제가 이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 인생은 실전이다 라는 이제 신영준 박사님과 주원규 신사임당님 두 분이 쓰신 책인데요. 400개가 넘는 주제가 있는데 그 중에서 딱 한 부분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절약이면 그냥 절약이지 무슨 나쁜 절약이 있는가? 첫 번째는요, 자기 발전을 위한 투자입니다. 이거를 절약하는 거는 나쁜 절약이다 라는 뜻이죠. 나를 성장하기 위한 거, 자기 개발을 위한 투자에는 멈추지 말고, 그리고 그런 부분에서는 과감하게 투자를 해야 된다 라는 내용이었어요. 근데 저는 이 부분에서 너무 많은 공감을 하고 있는데요. 근데 또 주의할 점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워킹맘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지를 수 있어. 뭘 배우려고 할 때도 내가 돈을 버니까, 내가 돈을 지금 벌고 있으니까 그 중에서 자기 개발을 한다는 게 그 정도는 뭐 투자하지 뭐, 이게 쉬워요. 하지만 또 전업맘 같은 경우는 내가 지금 벌이가 없기 때문에 나를 위한 투자를 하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제가 겪었던 그런 감정이기도 하고요. 우리 애들 학원비도 너무 이제 점점 오르고 가르쳐달라는 것도 많은데 내가 또 나를 위한 투자까지 하게 되면은 돈을 언제 모아? 이런 생각도 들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도 배우고 싶은 거예요. 뭔가 새로운 걸 해보고 싶으면 일단 어디 가서 누굴 만나든지 배우든지 해야 되는데 그게 다 돈이에요. 자, 이럴 때 이거를 그냥 투자해라, 뭐 빚을 내서 투자해라 이러기에는 우리가 너무 엄마다. 이럴 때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저는 일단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제 통장 중에 제 꿈통장이 있습니다. 월 20만 원씩 넣고 있어요. 이 꿈통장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제 꿈, 이제 세계 투어를 이제 혼자 가고 싶어서 돈을 모으기 시작했는데 중간중간에 배우고 싶은 거, 나도 저 사람처럼 되고 싶어, 나도 배워볼래 이런데 갑자기 막 생활비에서 막 꺼냈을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꿈통장에서 비상금으로 이렇게 받듯이 해서 배우고 있어요. 그러니까 나에게 성장을 위한 투자 통장을 만들어 놓는 것도 강력 추천드립니다. 제가 부업, 앱테크 이런 거 했던 이렇게 조금 조금 모은 돈 이런 걸 좀 빼서 몇만 원씩이라도 나의 통장에다 세이브를 해놓고 배우고 싶은 게 있으면은 배우러 갔어요. 그러니까 그런 이름표를 붙여서 나의 성장, 꿈, 드림 통장 이런 거 하나 만드셔서 여기다가 조금씩 조금씩 모아보세요. 근데 여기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코로나 이전에는 어땠냐면 오프라인으로 어딜 가서 배울 때 강사님을 직접 뵙고 또 사람들이 있는 데서 배우는 경우가 많았어요. 만날 수도 있고 인맥도 형성이 되고 또 여러모로 좋았는데 이게 온라인으로 바뀌고 나서 문제가 뭐냐면 카드로 그렇게 지릅니다. 집에서 들을 수 있는 것도 좋지만 그걸 다 끊어. 그런 분들이 좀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근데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시간이 요만큼밖에 없는데 성장을 위한 투자를 한다고 저 강의 듣고 이 강의 듣고 이 강의 듣고 이 강의 듣고 듣기만 해. 인풋만 막 들어와. 아웃풋은 안 나오는데. 근데 이게 부작용이 있어요. 배우는 건 좋은데 인풋이 들어온 만큼 아웃풋이 안 나오면은 좌절감이 커지고 더 하기 싫어지고 무기력증에 빠집니다. 그러니까 저도 약간 그런 경험을 겪었기 때문에 한창 이 강의 듣는 거에 이 재미에 빠져가지고 이 강의 들으면 내가 이렇게 될 것 같고 저 강의 들으면 내가 저렇게 될 것만 같은 거예요. 그래서 나는 하나의 강의를 들었을 때 내가 아직 곱씹고 소화하지도 않았는데 다른 강의를 돈 주고 또 끊고 있는 제 자신을 발견하게 됐어요. 근데 그때 내가 이 강의를 듣고 끝이야. 아무것도 내가 실행하지 않았어. 이랬을 때 그 기분 나쁨, 그리고 난 왜 이러지? 왜 난 저 사람처럼 안 되지? 막 이런 불편한 감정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성장을 위한 투자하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내가 어느 정도 철저히 준비를 해보는 거예요. 돈을 쓰기 전에. 내가 유튜브에 대해서 배우고 싶어? 그럼 유튜브에 대한 책을 한 5권 정도는 읽어보고 그리고 나서 강의를 들었을 때는 듣는 그게 달라요. 내가 스마트 스토어를 해보고 싶어? 그럼 스마트 스토어의 성공담이 담아져 있는 거, 그리고 하는 방법, 이런 것들에 대해서 책을 좀 많이 읽어보고, 그리고 또 유튜브로 무료로 나오는 것도 좀 보고, 그 다음에 정말로 진짜 제대로 된 강의를 선택할 수 있는 눈이 생기고, 또 들어서 또 내가 그만큼 체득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긴다고 생각을 해요. 성장을 위한 투자 좋지만 너무 온라인으로 너무 많은 과도한 강의를 끊기보다는 하나하나 하나 내가 내 역량만큼 그만큼씩 하나하나 소화해가면서 성장에 대한 욕구를 채워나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저에게 하는 말이에요. 저에게, 제 스스로에게. 두 번째, 건강에 대한 투자를 얘기하는데요. 맞아요. 절약한다고 해서 내 건강 생각도 안 하고 맨날 인스턴트 음식만 사 먹고 뭐 이건 아니겠죠. 그리고 또 내 돈 아낀다고 건강검진도 안 받고 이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뭐 남편 회사를 다니니까 주기적으로 뭐 건강검진을 받는 게 있지만 나는 좀 나의 몸을 돌보지 않게 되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근데 이런 것도 30대 중반, 중후반으로 넘어가면은 이 노화를 이제 몸으로 느끼기 시작해요. 사실 건강에 대한 투자, 이거를 놓치면 이건 나쁜 절약이다.
저도 100% 공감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누군가에게 선물할 때 내가 성장하고 뭘 배우고 공부를 하고 싶고 뭔가 더 나은 삶을 살고 싶고 이러다 보면은 내가 존경하는 사람이 생기고 나의 멘토가 생기고 난 저 사람처럼 되고 싶고 워너비가 생기기 마련이에요. 그러면은 그런 사람과의 인연을 쌓고 싶고 그러다 보면은 선물이라는 개념이 생기더라고요. 저도 몰랐는데 이 선물에 대한 개념도 중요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떤 책에서 봤어요. 백날 커피 쿠폰을 주는 사람보다 호텔에서 맛있는 저녁 식사 한 끼를 대접한 사람이 가장 기억에 남는다 라는 책의 어떤 한 장을 보고서 굉장히 인상 깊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제가 성장을 하고 제가 뭔가를 일을 벌리고 또 도움을 받아야 되고 어떤 정보를 얻고 싶고 이 사람과의 관계를 유지하고 싶을 때 저도 선물을 하더라고요. 네. 근데 그 선물을 하는 게 그 상대방이 약간 부담스러울 정도로 해라 라고 이 책에서 나와 있는데 그 말 역시도 너무너무 공감합니다. 그래야지 나를 기억하거든. 그래야지 나를 잊지 않거든요. 그리고 참 아이러니하게도 마음이 중요하지만 그만큼 선물도 중요하다는 것도 제가 이거는 경험해보면서 느끼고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딱 짚어줘서 재미있었어요. 아, 맞아. 자, 이렇게 해서 나쁜 절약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크게 보면은 나에 대한 성장, 자기개발, 그리고 건강, 그리고 인간관계. 이 세 가지 같은 경우는 지금 내가 당장 시작한다고 한들 바로 눈에 팍 보이지는 않아요. 하지만 이게 꾸준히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 보면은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투자가 될 수 있고 이 투자는 나에게 더 멋진 퀀텀 점프를 할 수 있는 내 미래를 만들어줄 수 있다고 저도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다 같이 노력을, 인생은 실전이다. 인생은 실전이다. 어우, 근데 난 실전에 약한데. 저는 이제 책상에 놔두고 이제 조금씩 조금씩 돈에 대해서 또 나의 성장에 대해서 그리고 내 인생에 대해서 조금 배울 수 있는 선배의 요약 노트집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틈틈이 계속 읽을 생각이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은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